안녕하세요. 오늘은 집에서 쫄깃쫄깃한 엄마표 쑥 인절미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깨끗하게 씻어서 준비한 쑥이 백오십사 그램이고요. 여기에다가 물 한 컵을 넣어서 믹서기로 갈아주겠습니다. 믹서기로 잘 갈아지게 하기 위해서 깨끗하게 씻은 쑥을 칼로 잘게 썰어서 넣고요. 그리고 물도 한 컵 넣어줍니다. 찹쌀가루 세 컵에다가 소금을 한 티스푼 넣겠습니다. 한 테이블스푼, 두 개, 세 개. 찹쌀가루가 세 컵이라서, 어, 소금은 한 티스푼, 설탕은 세 큰술이 되겠습니다. 설탕, 소금이 잘 섞이게 골고루 잘 섞어준 다음에 여기다가 쑥 갈아 놓은 걸 넣겠습니다. 이게 반죽에 이렇게 해서 뭉쳐가지고 탁 던졌을 때 부서지지 않을 정도로 물을 주면 됩니다. 지난번에 쑥을 믹서기에다가 물 한 컵 넣고 갈은 것에다가 찹쌀가루와 섞어 놓은 것을 냉장고에 보관했어요. 오늘 이걸 꺼내서 이게 몇 그램이냐면 지금 구백칠십이 그램이네요. 인절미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그냥 바로 놓으면 물이 막 올라오니까 이거를 하나 넣어줍니다. 가루가 뭉친 게 없게끔 이렇게. 근데 또 체에 내리니까 다 엉겨 붙어요. 그래서 비볐어요. 체 위에서. 체에다가 이렇게 해서 다 비벼가지고 내린 거예요. 지금. 이렇게 곳곳에 증기가 잘 지나가라고 구멍을 이렇게 뚫어주고 지금 물이 팔팔 끓고 있어요. 십삼 분 지났네요. 쑥떡 냄새가 막 납니다.
완전히 다 쪄져서 묻어나는 게 없죠. 뜨거. 그냥 먹으면 백설기 같고, 인절미로 먹으려면 여기다가 물을 쳐서 이렇게 좀 찧어줍니다. 이거 그냥 먹어도 맛있네요. 백설기 같아가지고 뜨끈뜨끈해가지고 맛있어. 찌울수록 찰떡찰떡해져요. 콩닥콩콩닥 찌면서 시끄러워. 이렇게 묻혀가지고 그러면 방망이 안 달라붙어요. 물을 찍어서 이렇게 한 번만 더 찍고 이제 그만 찍겠어요. 방망이로 짚거나 치대어 줄수록 더 쫄깃해지는데요. 이제 콩고물을 골고루 묻혀서 접시로 쓸어 가지고 접시에 담아 보겠습니다. 그럼 두께를 일정하게 하고 골고루 묻혀서 작은 접시로 쓸으니까 아주 잘 쓰네요. 음. 쭉 늘어나죠.
음, 비트 주스입니다. 시원한 비트 주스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봬요. Thank you for watching. See you. Bye bye.